예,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여수시 율촌면 두원길 백육 다시 십칠에 오픈한 주식회사 빅스 숙박업소에 저희 업체가 방문을 해서 최신형 아이씨카드 단말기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어, 설치하기 전에 어, 카드사별로, 카드사는 여덟 개가 있습니다. 현대, 롯데, 삼성, 비씨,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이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 자세한 사용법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취소하는 방법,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현금 영수증 어, 발행하는 방법, 그 다음에 키인 승인하는 방법, 전화 승인하는 방법까지 최신형 아이씨카드 단말기에 탑재된 모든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 사용하는 방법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어, 아이씨카드 단말기를 임대로 사용하기를 원치 않으셨고 일시불로 구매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저희 업체에서 어, 결제를 받고 음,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법인 업체 같은 경우는 준비해야 할 서류들이 일반 사업자에 비해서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주주명부하고 법인인감증명서 한 통, 법인 등기부등본 한 통을 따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맹점 신청을 저희 업체에서 현장에서 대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가맹점 신청과 함께 가맹점 승인까지 걸리는 소요시간은 대략 이틀 정도 소요가 됩니다. 설치 가맹점, 아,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설치한다고 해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대략 이틀 정도 소요한, 소요가 됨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카운터의 모습인데요. 굉장히 꽃이 아름다웠던 그런 호텔이었습니다. 아직 준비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됐던 것 같습니다. 조만간에 순천 여자만으로 한번 놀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나날 되시고요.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티비를 많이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